봐봐. 그 오염원의 종류가 크게 두 개지. 그 점오염원과 비점오염원 이렇게 표현하는데, 말 그대로 오염되는 곳을 지도상에서 콕 찍어갖고 여기다! 라고 표현할 수 있으면 점오염원이야. 근데 이렇게 못하면은 비점오염원이라고 한다고. 자, 여기 보면 그 무슨 회사에서 저장 탱크의 페놀이 주변 하천에 유입되었다. 그러면 이 회사 그 저장 탱크 부분이 바로 점으로 쿡 찍을 수 있는 부분이잖아. 그래서 오염원 중에서 점오염원에 해당하는 거고, 점오염원은 나름 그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그래도 좀 쉬운 편이야. 그 지점만 조지면 되거든. 이 공장만 조지면 돼. 똑바로 안 해. 오줌 패고 세금 매기고 뭐, 그지? 깜빡 보내고 이러면 된다고. <laughs> 가면 되는데, 나를 봐봐. 이 수천만 톤을 이 지역에 매립을 시켰거든. 그럼 점으로 표현하고 없어. 이 지역 전체가 이제 오염이 된 거란 말이야. 그럼 이 오염물질이 지하수를 통해서 다른 데로 유입될 수가 있겠지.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점 오염원에 해당한다고. 알겠지? 그럼 다는 만약에 점이냐 비점이냐 표현하면?
비점원 저거 가두면은 비점이고 못 가두면 비점 아니에요?
아니, 그 개념적으로 보면 이거 점이야, 점. 그 선박이 망가진 부분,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이거는 예방해야지. <laughs>
좆대잖아요, 저거.
다음 니은 봐. 오염물질의 이동 속도 물어봤다. 나랑 다인데, 다는 그 해류, 조류에 의해서 빠르게 퍼지지. 그래서 나가 다보다 느리다라고 보면 돼.
느리다.
느리다. 퍼져나가는 속도가. 다는 그저 빠르고. 그럼 디귿, 다에서 표층에서 용존에서. 이 원유가 기름이거든.
낮다.
기름 밀도가 작아서 물 위에 떠. 그럼 물 위에 뜨면 얇은 막을 형성한다고. 그럼 더 이상 산소가 드나들 수가 없겠지. 근데 물고기들은 이제 첨벙첨벙 할 거란 말이야. 녹아있는 산소는 자꾸 줄어들게 된다. 이게 용존산소이기 때문에 용존산소는 감소하게 될 것이다.